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근심이 기쁨으로 라고 하는 제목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요한복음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같이 읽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마가의 다락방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는 가깝게는 예수님의 죽으심, 조금 더 삼 일 후에는 예수님의 부활하심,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는 오십 일 뒤에 있을 성령님의 임하심까지 십육 장에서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십사 장부터도 계속 이 말씀을 합니다. 성령이 오시면 하면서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이어서 또 십칠 장까지도 예수님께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그들에게 기도하면서 주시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를 우리는 보고 있는데요. 십육 절에 보면은 조금 있으면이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자, 우리는 이미 지났기 때문에 이 조금 있으면이 시간차가 조금 있지만 어느 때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첫 번째 조금 있으면 너희를 나를 보지 못하겠고라는 말은 뭘까요? 예수님이 무덤에 들어가는 겁니다. 무덤에 들어가면 예수님을 보지 못하겠죠. 그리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는 말은 언제예요?
당연히 예수님이 부활하신 때입니다. 여러분, 어제 예수님이 부활하셨지만 예수님이 바로 하늘에 올라가신 게 아니에요. 사십 일 동안 땅에 계셔요. 사십 일 동안 땅에 계시면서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만나면서 부활의 확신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엠마오의 두 제자, 오늘 정도에 만나갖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제 부활의 확신을 주시기도 하고요. 또 제자들 갈릴리로 가라 그래서 갈릴리에서 또 제자들을 만나기도 하시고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사람들을 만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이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의 그 확신을 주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꽤 오랫동안 사십 일 동안 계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했는데 이제 사역을 마치는 때에도 사십 일 동안 세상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는 이제 확신을 주시는 시간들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십 일 금식 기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부활의 확신을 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고난주간은 사실은 음, 일주일 우리가 지내지만 부활의 주간은 사십 일이나 됩니다. 예수님께서 사십 일. 우리 이 기간 동안 집중적으로 주님께서 주시는 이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또 이 부활의 주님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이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것은 하나님께 주신 좋은 기회요. 이 시간, 때를 따라 주시는 이 시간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봄이 되면은 벌써 꽃이 활짝 폈다가 진 벚꽃들이 있습니다. 잘 보면은 야, 이 봄의 화려함을 생각하지만 반짝입니다. 일주일 안에 다 끝나버려요. 아, 지난주 제가, 제가 학교를 강의 갔다가 조금 실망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이 총신대학원 벚꽃이 정말 멋있거든요. 그래서 강의를 갈 때마다 한 일 주나 이 주는 참 즐거웠어요. 너무 화려하니까. 그래서 끝나고 나서 그 앞에서 차도 마시고 오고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분명히 지지난주에 꽃, 꽃망울이 막 피었거든요. 야, 지난주에 갈 때는 아, 이제 기대를 가지고 이번 주에 가면 꽃이 멋있겠구나 했는데 다 져버렸어요. 아, 그 중간에 비가 내리는 바람에 폈다가 그냥 그 일주일도 못 가고 다 지는 바람에 야, 이 황금 타임을 이제 골든 타임을 놓쳤구나 하는 생각을 가졌는데 그 일부러 갈 수는 없어갖고 강의할 때 가면은 한 번씩 이제 보는 시간이었는데 그걸 놓쳐갖고 좀 아쉬웠습니다. 근데 참 그 시간이 짧잖아요. 한번 싹 피었다가 지는 이 시간, 이게 조금 있으면의 이 부분이에요. 죽음에서 부활로 가는 것도 참 반짝 이박 삼 일이었고요. 지금 부활의 시간은 그래도 오래 갑니다. 우리 봄 기간이 한 사십 일 되듯이, 아, 원래 그 부활에서 오순절 기간이 오십 일이거든요. 이 오십 일이 추수하는 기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은 맥추절이라고 하는 기간이 초실절부터 시작해서 오십 일이 지나는 것까지 곡식을 거두는 기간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보면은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부활의 그 순간을 통해서 먼저 곡식을 거두는 시간, 상반기 거두는 시간이 있고 하반기 거두는 시간이 있어요. 우리는 상반기에는 맥추절, 그리고 하반기에는 추수감사절을 하고 있는데, 우리 성경적으로 보면은 이때가 가장 중요한 추수, 영적인 추수의 기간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이제 제자들을 하고 이 시간에 또 성령이 임하시면서 정말 준비되었던 것이 빵 터지는 우리 구원의 기간이기도 합니다. 우리 영적으로 이 시간 정말 기도하면서 부활의 시간, 또 성령의 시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고 기도한다면 이 기-, 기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되고 하나님의 성령의 일하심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정하시고 기도해 주시고, 아, 옛날에 제가, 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정말 열심히 공부했던 적이 생각이 나요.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겨울방학부터 지금은 어떻게 그 의지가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들었던 그 한마디 때문에 할 수가 있었어요. 그 너무 이게 청소년 때 뭐 산만하잖아요. 산만한데 성, 이 교회에서 목사님이 얘기했나 누가 전도사님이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자는 내 제가 제자가 되지 못한다 하는 이 한마디가 고등학교 이 학년 제 마음에 확 들어왔어요. 그럼 내 십자가 뭘까? 하다가 아, 공부구나. 근데 공부라고 하는 것들이 그러면 내 학생들의 십자가라면 내가 한번 져보자. 근데 낮에 공부하려고 하니까 방학 때가 겨울방학 때가 됐어요. 근데 낮에 공부하려고 하니까 애들이 맨날 놀러 가자 뭐 하자 하는 말을 많아갖고 산만해서 못하겠어. 그래서 겨울에 독서실을 한, 한 달을 끊어갖고 이 체질을 바꿔야겠다. 그래서 또 누가 얘기를 하기를 체질을 바꾸려면 십삼 일은 걸려야 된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체질을 십삼 일을 바꿔? 그러면 십삼 일 동안 한번 바꿔보자. 그래서 밤과 낮을 한번 바꿔보자. 이 기간 동안. 그래갖고 독서실에 밤에 가, 가서 공부하고 낮에는 잠자고 하는 시간을 야근 근무를 공부를 했어요. 어, 진짜 십삼 일 되는 때 한 십 일째 코피가 나더라고요. 코피가 이 밤에는 공부하고 이게 이걸 바꾸려고 하니까 아이, 애들이 놀러 오려고 한번 부르라고 하더라도 제가 잠자고 있으니까 부르지도 못하고, 그래서 십이, 한 진짜 십삼 일 만에 이 밤에 공부하는 걸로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그 겨울방학이 끝난 다음에, 어, 뭐 반에서 한 칠십 명 중에 완전히 역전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이 수학을 그 야간에 다 공부하고 한 번을 다 띄워버리고 혼자서 자습을 해갖고 지독하게 해갖고 그걸 한번 띄워버려갖고 한번, 어, 이 학습 단위를 그냥 한, 한 단계 슉 올렸던 기억이 나게 됩니다.
어, 의지를 가지고 그때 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겠죠. 근데 제 마음에 그 말씀 하나가 딱 들어왔어요. 내 십자가를 져라. 십자가를 져라. 내가 감당할 것은 지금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십자가를 지라고 하는 말이 딱 들어오면서 그것을 이기는 그런 시간들 되었는데, 어, 그 청소년기에도 그랬고 제가 대학교 지날 때도 또 어렵고 개척을 할 때도 이상하게 말씀 하나가 저한테 딱 들어오면 그 말씀 하나가 나를 움직여 주시더라고요. 이게 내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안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하나가 딱 꽂히니까 제 인생을 움직이고 제 인생을 전환시킨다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참 이게 우리가 은혜를 받는다는 게 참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지금 기도를 하고 있지만 변화되는 사람 보면 다 하나예요. 순간에 꽃이 피고 순간에 열매를 맺는 시간이 됩니다. 우리 그래서 이 부활의 주간에 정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되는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떠돌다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그들의 말씀에 확 꽂혀서 그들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구원의 자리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임계점이 되었을 때 바로 끌, 끄는 그런 역사들이 우리 일어날 줄 믿습니다. 바로 지금이 은혜 받을 만때요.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 조금 있으면, 예수님은 날짜를 두고 있지만 그 조금 있으면이 틀립니다. 조금 있으면 내가 죽겠고 조금 있으면 부활할 것이다. 그래서 십칠 절에 제자들은 모르죠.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간다. 이게 대체 무슨 말씀이냐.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하는 말씀이 대체 무슨 말이냐. 무슨 말씀을 하는지 우리가 도저히 모르겠다. 여러분, 제자들보다 우리가 차라리 복된 자예요. 우리는 알잖아요. 아, 조금 있으면이 그들은 맨 처음에 답답했지만 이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너희가 서로 의문을 갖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게 진실로 진실로는 당시의 말로 어떻게 뭐냐면 아멘 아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멘이 우리만 아멘 하는 줄 알죠? 원래 예수님이 아멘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성경 찾아보세요. 진실로 진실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 예수님이 아멘 아멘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아멘으로 해버려요. 이건 아멘이다. 좀 너희가 아멘을 해라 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아멘 아멘으로 좀 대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칸타타 때 예수님 역을 좀 했는데 오늘 다시 예수님 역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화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예, 아멘으로 하면 안 되죠. 여기 진실로 진실로가 나왔잖아요. 아멘 아멘으로 하셔야지. 다시 읽어야 되네 제가. 저희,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아멘. 예. 여러분, 십자가로 끝난다면 우리처럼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처럼 불쌍한 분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가 곡할 때 세상은 기뻐합니다. 우리가 실패할 때 세상은, 사탄은 쾌재를 부릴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뭐가 될 것이라고요? 기쁨이 되리라. 기쁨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도 어제 한껏 외쳤잖아요. 예수 부활했으니, 예수 부활했으니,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와 함께 예수의 손에 나의 손을 포개고 그 발에 나의 발을 포개면서 아픈 마음으로 우리 십자가를 지고 가지만 그 십자가 뒤에 그 십자가의 아픔보다 더 큰 영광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우리도 이 길을 우리가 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말씀합니다. 한 예를 들어버리죠. 우리도 이 예 제가 자주 드는데요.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해산 전에 근심, 또 해산할 때 고통이 있습니다. 이게 저도 아이들 태어나는 거 보면은 아, 이 중, 한 열 달 동안에 있은 이 불편함, 맨 처음에는 입덧부터 시작해서 임신에서의 불편함, 또 해산의 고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을 다 이기는 게 뭐냐면 생명의 태어 탄생의 기쁨이에요. 기쁨. 이것 때문에 모든 것들을 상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커서는 조금 힘들지만 자라날 때 빵긋빵긋 웃는 애들의 얼굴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도 저희 집 냉장고에 우리 가족 사진들을 쫙 붙여놨는데 꼭 빼놓지 않는 사진이 있습니다. 그게 아이들 태어나서 저를 위하여 웃는 사진이에요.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데 애들이 저를 위해서 이게 막 빵긋 웃는 사진을 지금도 올려놔요. 그래서 제 아들이 가끔 아이, 아버지 이걸 그렇게 좋아요? 하면서 저를 맨날 보면서 그 사진이 제가 식탁에도 올려놨다가 냉장고에도 올려놨다가 하니까 좋더라고요. 그때를 지금 기억이 나는데 이렇게 들었는데 아이가 나를 위해서 빵긋 웃는 그, 그 감격이 그 아무리 어려웠던 그 순간은 다 없어져 버리고 그 기쁨의 순간들이 남아있어요. 하나님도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기뻐하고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이 시간 여러분들이 나와서 주님을 향하여 이 그 부활의 영광을 향해 나아갈 때 정말 주님의 그 기쁨이 얼마나 클까요? 그 주님의 그 기쁨을 보면서 우리도 함께 기뻐하고, 그리고 주님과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도 그 주님의 미소를 통하여 기뻐하는, 그리고 그 기쁨이 같이 공유할 때, 지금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합니다. 오르르 하면서 우리를 향하여 웃고 계셔요. 그 우리도 같이 웃어줘야 되겠죠. 같이 기뻐하는 부활의 그 기쁨과 함께 우리도 함께 기뻐하는. 그래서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지금은 너희가 기뻐, 근심할 수밖에 없다. 때로는 우리가 근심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영원히 살아계십니다. 그러기에 이 영원히 살아가시는 부활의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과 틀립니다. 영원한 기쁨, 부활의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보았던 말씀 중에 마리아야 하면서 마리아의 부름으로 말미암아 그가 절망 중에 있었던 이 마리아가 사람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 내가 주를 보았다 담대히 하고, 이 내가 주를 보았다라는 것들을 다른 제자들도 보고 하면서 성전에 가서 외치면서 내가 우리가 주를 보았는데 우리가 주의 부활의 증인이다. 내가 본 것을 보지 않았다고 말할 수가 없다. 내가 하나님을 따르겠다면서 이 신앙을 위해서 채찍에 맞으면서 이 신앙을 위해서 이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서 죽음을 각오하면서 나갔던 우리들의 사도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믿음의 눈을 통하여 바로 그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 안 되죠. 예수님께서 어제 말씀하시기를 사명을 줍니다. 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라. 그렇지만 너희가 못할 줄을 알기 때문에 바람을 불면서 성령을 받으라. 생기를 불어넣은 것처럼 성령의 바람, 이 성령을 받으면 너희가 십육 절에 이 말씀이에요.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할 것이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올 것이다. 이때가 바로 조금 있으면이 삼 차 조금 있으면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이십사 절에 그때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십육 장, 우리 십육 절부터 보았지만 십삼 절에 이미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이라는 말을 하십니다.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니 뭡니까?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구하는 것을 이 알고 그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릴 것이다. 그러기에 너희가 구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것이고 구하는 대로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분명히 우리 가운데 받고 이 부활의 주간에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은 하나님 이렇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하면서 여러분 아이들처럼 쪼르십시오. 구하는 것들을 쪼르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라면, 특별히 영혼 구원이야말로 하나님이 정말 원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걸 붙잡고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약속대로 부활의 그 신앙으로 우리 죽어있는 우리 가족들의 부활을 일으켜 세울 줄 믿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가 못 읽는 것 중요하지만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우리 합심하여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다. 저도 이 말씀을 외우고 있는데 이 말씀을 마음에 한번 외우시고 꼭 한번 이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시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모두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밖에 없다 그랬는데 우리가 성령이 오심으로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시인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너희는 내 이름으로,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지 않았는데 부활하였으니, 부활의 주님이 있으니, 부활의 주님이 보좌 우편에 앉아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니 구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희 기쁨이 충만할 것이다. 이 말씀을 믿습니까? 여러분, 믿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우리가 정리합니다. 십자가의 애통이 부활의 기쁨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부활의 기쁨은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이 이제 하나 둘 셋 모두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성령님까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셨습니다. 해산의 근심, 근심이 출산의 기쁨으로 바뀌었고 성령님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응답을 통한 기쁨이 온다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고난의 그 근심이 기쁨으로 바뀐 이 시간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할 때 오늘 이 말씀 붙들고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